야고보서 5장 말씀 우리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을 인하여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보라, 너희 밭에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삭시 소리 지르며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연락하여 도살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너희가 옳은 자를 정죄하였도다. 또 죽였도다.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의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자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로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을 삼으라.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자시니라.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의 그렇다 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아니라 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죄 정함을 면하라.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저는 교회 장로들에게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얻으리라. 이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엘리야는 우리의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저가 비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아니 오고 다시 기도한즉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내었느니라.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하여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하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이니라. 아멘. 다 함께 효와행복 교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효와행복 교재는 6월 3일 본문 세상을 살아가는 참된 힘입니다.
먼저 오늘의 요절 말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찬송할지니라. 야고보서 5장 13절 말씀. 아멘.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제가 불안할수록 중산층은 사라지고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더 두드러진다. 부자들은 무책임하고 무분별한 소비로 과시하기에 바쁘고 서민들은 상대적인 피해의식과 박탈감에 사로잡힌다. 이러한 분위기에 휩쓸려 돈에 소망을 두고 사는 사람들은 야고보의 교훈을 들어야 한다. 첫째, 부자들은 듣자. 성경은 가난과 부유함이 죄는 아니나 돈을 주인으로 섬기는 것은 죄라고 말한다. 야고보는 돈만을 위해 일생을 소모한 인생들에게 그 돈 때문에 울고 통곡할 날이 올 것이라고 경고한다. 또한 정당한 방법으로 벌지 않으면 억울한 이웃의 신음소리가 하나님의 귀에 들린다고 경고한다. 돈은 버는 과정도 중요하지만 잘 쓰는 것은 더 중요하다. 자신이 번 돈이라고 해서 사치하고 음탕한 데 쓰는 것은 죄이다. 돈은 가치 있게 쓰려고 버는 것이다. 재물을 쌓아두기만 하면 녹이 슬고 썩어버린다. 이웃을 위해 재물을 사용하는 진정한 부자가 되자. 둘째, 가난한 형제들은 듣자. 구약 시대에는 오실 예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았다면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야 한다. 참으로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은 농부가 열매를 바라며 인내함으로 길이 참는다. 원망하지 않는다. 함부로 말하지 않는다. 욥의 인내와 결말을 알고 있지 않은가. 그 말씀을 내 것으로 붙들고 승리하자. 성질이 급한 농부는 열매를 거두지 못하듯 인내하지 못하는 성도는 복을 받을 수 없다. 사단은 재물이 힘이라고 속삭인다. 물질이 있어야 당당하게 살 수 있다고 미혹한다. 그러나 세상을 살아가는 참된 힘과 능력은 기도요 찬송이다. 서로를 위해 기도해주는 공동체가 최고의 재산이다. 사단의 꾀에 빠진 많은 사람들이 헛된 것을 쫓아 사망의 길을 가고 있다. 입술로만이 아니라 말씀대로 행하는 자만이 세상을 구원하는 빛이 될 것이다. 아멘. 오늘은 세상을 살아가는 참된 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야고보서 5장의 말씀은요, 자기 사랑을 가진 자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자기 사랑으로 사는 사람들이 어떤 모습으로 이 세상을 살고 있는가에 대한 말씀인 것이에요. 그러면서 자기 자신도 돌아보게 만드는 말씀이 바로 오늘의 말씀인 것이에요. 1절부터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에게 임할 고생을 인하여 울고 통곡하라. 1절부터 6절까지 너희라는 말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때 말하는 너희가 누구인가? 1절에 말하고 있는 부한 자들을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돈 있는 것이 죄입니까? 성경은 왜 돈이 있는 것을 이렇게나 지적하고 있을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부한 자들은 그냥 돈 많은 사람들을 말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오늘 말씀에 보면은 울고 통곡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 말은 주로 구약의 선지서에서 쓰고 있는 말씀입니다. 울고 통곡하라는 말의 대상이 누구였던가? 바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자들이었다라는 것이에요. 왜 부한 자들이 울고 통곡해야 되는가? 하나님 보시기에 마땅히 심판받은 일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말씀인 것이에요. 여러분, 이 당시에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야고보서의 편지를 받고 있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흩어져 있는 초대교회 교인들이 이 편지를 받고 있단 말이에요. 이 당시의 유대인들, 특별히 이 야고보서를 받고 있는 초대교회 사람들은요, 유대 사회에서 출교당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리고 로마 사회에서 박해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언제 잡혀가서 죽을지도 모르는데 정상적인 경제생활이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람들 가운데서도 부한 자가 있었더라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야고보서를 읽을 때 주의해야 할 것은요, 그렇다면 부자는 다 잘못된 것이냐? 아니에요. 그들의 삶의 내용과 삶의 자세가 문제인 것입니다. 그들은 지금 울고 통곡하라, 즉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만한 삶의 자세를 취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흩어졌는데 이들은 하늘의 보화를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땅의 보화에 집착해서 나만 살겠다고 내 동족들을 어렵게 만들어 버렸어요. 이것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큰 잘못입니까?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에요. 3절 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여러분, 금과 은이 녹이 씁니까? 금과 은은 녹이 안 슬어요. 그래서 금은 보화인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금과 은이 녹슬었대요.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하나님께서 불같이 심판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너희의 재물을 날려버릴 것이다. 이 말씀인 것이에요. 정직하게 땀 흘려서 번 재물이 아니라 내가 정욕으로 남을 해치고 모은 이 재물은 금방 사라져 버릴 것이다. 그럼 그들이 무엇을 잘못했는가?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다라는 것이에요. 이게 왜 잘못된 것이냐? 여러분, 말세는 어떤 때입니까?
이제 곧 주님을 재림하실 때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을 재림하시는 것을 기다릴 때는 무엇을 바라봐야 되는가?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하나님의 주권이거든요. 나를 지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나를 다스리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며 나에게 생명을 주시고 이 생명을 취하여 가실 분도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렇다면 나는 생명을 다해 무엇을 해야 되는가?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준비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을 준비해야 된다라는 것은요, 우리의 재물은 하늘에 쌓아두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늘에 소망을 두며 사는 것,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중요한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야고보서의 핵심이 뭐냐? 재물을 정욕으로 쌓으면 썩는다라는 거예요. 이게 진리의 말씀인 것입니다. 많은 곳에서 분쟁이 일어나요. 왜 분쟁이 일어납니까? 100% 돈 때문이에요. 여러분, 주를 믿는 자들은 정욕으로 재물을 쌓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잘 활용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운 데 써야죠. 이 복음을 전파하고 지역을 살리고 다른 세대를 살리는 데 활용해야 되지, 재물을 쌓아놓고 마치 내 삶의 주인이 나인 것처럼 그 재물이 내 것인 양 돈이 우상이 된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돈 때문에 싸움이 일어나고 이 돈 때문에 소송이 걸리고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재물을 정욕으로 쌓아두는 게 아니에요. 잘 활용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중에 부한 자들의 태도 중에 잘못된 것이 이 말세에 다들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 그들을 전혀 돕지 않고 나누지 않고 이 모두가 다 내 거야, 전부 다 내 거야, 계속 모으고 쌓아서 결국 녹슬어 버리고 또 결국 좀 먹어서 버리고, 이것이 과연 합당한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야고보서 당시에도 교회 안에 부익부, 빈익빈이 정말 많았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말씀으로 경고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어떤 심판이 임하게 되는가? 4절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너희 밭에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를 지르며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이들이 돈을 어떻게 벌게 되었는가? 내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삯을 주지 않았어요. 내일 줄게, 모레 줄게, 차일피일 미루면서 주지 않았습니다.
이 당시 품꾼들이 어떻게 살았겠습니까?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았겠죠. 오늘 수고한 품삯을 받지 못하면요, 굶어야 됩니다. 내 아내가 굶어야 되고 내 자식들이 굶어야 됩니다. 너희야 굶던 말던 나만 재산을 모으면 돼 라고 하는 이러한 정욕의 삶에 빠져 살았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큰 죄냐, 이것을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것이에요. 경건한 초대교회 성도들이 정말 이랬단 말입니까? 그런데요, 원래 인간이 죄인입니다. 이 당시 흩어져 살던 초대교회 교인들도 처음에는 안 그랬겠죠. 그런데 현실 속에서 정욕 때문에 그들의 삶이 변질되어 간 것이에요. 그래서 내 배를 채우고 남이야 죽던 말던 방치했던 결과가 이렇게 나타나게 된 것이에요. 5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연락하여 도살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여러분, 재물이 많아지면 문제가 뭐냐? 앞절인 4절에서는 착취하는 모습이 있었잖아요. 방금 읽은 5절 말씀에서는 사치예요. 착취와 사치는 같이 옵니다. 남들에게 착취한 것으로 내가 사치를 누리고 있는 거죠. 도살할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소가요, 도살당할 그날에 그것도 모르고 열심히 먹고 있는 거예요. 오늘 죽을 줄도 모르고 살을 찌우는 모습인 것입니다. 즉, 심판의 날이 다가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치하고 착취하고 있는 모습이 그들 부한 자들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남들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아이고 못난 사람들아 왜 그러고 사니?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우리 모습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우리의 목적은 내가 잘 되는 거예요. 내가 잘 먹고 잘 되는 겁니다. 남들이야 착취당해도 상관없고 내 배 채우는 것만 관심이 있고 하나님 나라? 에이, 그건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나는 이 땅 가운데 마음껏 사치하고 내 마음을 살찌게 하는 것에만 관심 갖고 살고 있지는 않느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은 도살당할 날이 곧 찾아온다. 심판의 날이 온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이들의 가장 큰 잘못이 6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6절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옳은 자를 정죄하였도다. 또 죽였도다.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남들을 착취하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않고 사취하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남들을 죽이는 데까지 이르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물론 직접 죽이지 않고 방치하고 외면해서 죽었을 수도 있죠. 근데 그것은 결국 내가 죽인 것이에요. 내가 꼭 칼을 들고 찔러 죽여야만 죽인 것이 아니라 내가 다른 사람을 외면하고 그들의 어려움을 돌아보지가 않고 내가 착취하고 사취하면서 다른 사람을 신경 쓰지 않는다면요, 내가 정죄하고 내가 죽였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느냐라면요, 아마 오늘 말씀 듣는 사람 중에 이런 사람도 있을 거예요. 아유, 나는 부자도 아닌데 오늘 말씀은 나와 상관도 없어. 근데 오늘 말씀이 부자들만 욕하는 말씀입니까? 돈 많은 게 문제입니까? 하나님은요, 돈을 얼마나 벌었느냐 관심 없으세요. 하나님은 돈이 얼마나 있어야 부자로 보시느냐, 여기에 대한 기준이 있습니까? 이런 것들은 관계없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재물을 바라보는 나의 시각인 것이에요. 과연 내가 어떤 눈으로 이 재물을 바라보고 있는가? 돈이 많다고 해도요, 돈의 주인이 하나님임을 믿고 의지하며 쓴다면요, 문제가 전혀 되지 않아요. 하지만 내가 단 한 푼을 가지고 있더라도 이것이 내 인생의 전부인지를 알고 믿음으로 사용하지 않으면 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훈련이 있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훈련인 것이에요. 11조 헌금을 왜 교회에서 강조하고 우리가 왜 성경에서 강조하고 있는가? 11조라는 것이 굉장히 성경적이거든요. 내가 얼마나 가졌느냐를 따지지 않습니다. 내가 1을 가졌던 10을 가졌던 100을 가졌던 10분의 1은 동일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가진 10분의 1을 하나님께 예물로 드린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하나님, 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거를 고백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신기하게 10분의 1을 떼는 것은요, 수십억 가진 부자나 몇만 원 가진 사람이나 똑같이 아픕니다. 결코 쉽지 않아요. 10,000원 가진 사람은 11조 내기가 쉽고 100억 가진 사람은 11조 내기가 어렵습니까? 다 똑같아요. 모두가 10분의 1을 떼는 것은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11조를 통해서 이 재물이 내가 먹고 내가 쓸 내 것이 아니라 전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내 삶과 내 자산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쌓이고 하나님의 일로 바르게 쓰여야 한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사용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나는 뭐가 되는 겁니까? 나는 주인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종이 되는 것이에요. 10분의 1조를 하나님께 드리고 10분의 9를 활용하는 종이 되는 것입니다. 에이, 이거 얼마나 된다고. 하나님이 받으나 안 받으나, 내가 쓰나 안 쓰나 별 차이 없어. 그러면서 내가 다 써버린다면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참 주인이신 하나님을 외면하는 오늘 말씀 1절에서 말하고 있는 부한 자가 내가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을 할 때 중요한 것은 신앙 따로 재물 따로가 아니에요. 마태복음 6장 21절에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 내 마음도 있느니라. 우리는 살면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돈은요, 실제로 우리 믿음을 보여주는 증거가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야고보 사도는요, 마지막에 이 야고보서를 마치면서 물질에 대한 이야기로 마치고 있는가? 오늘 나의 경제생활, 물질 생활을 돌아보면서 정말 내가 혼자 욕심내다가 남도 해치고 나도 심판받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것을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사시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은 다 주님의 것입니다. 이 좋은 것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좋은 것들을 우리에게 다스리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주신 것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언제나 주의 인도하심과 통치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땅에 썩어질 것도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하늘의 금은 보화를 쌓으며 살아가는 하늘의 백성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자도 여호와시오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언제나 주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상신 예수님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